안녕하세요. 코스프레 스테이지의 엠씨를 맡은 헤디라고 합니다.
はい、ただいまよりステージで日韓のコスプレイヤーさんのコスプレステージを開始します。
지금부터 스테이지에서 한일 cosplayer 분들의 무대가 시작됩니다.
この度ね、日韓お祭りのステージでコスプレのステージができること、大変嬉しく思います。
이번 한일 축제 코스프레 스테이지에 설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.
これね、あの機会にコスプレをね、あの軸にして、また日韓の若者の文化交流が進めばと思います。
이것을 기회로 코스프레를 통한 젊은 층들의 한일 교류가 한층 더 왕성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
それでは早速、日本と韓国の有名なコスプレイヤーさん登場してもらいましょう。
감사합니다.
皆さんからこうして参加してくださったコスプレイヤーさんに拍手をお願いします。
여러분, 한일 축제 스테이지에 출연해주신 모든 한일 Cosplayer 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じゃあせっかくですからコスプレイヤーさんに自己紹介してもらいましょ
Cosplayer 분들의 자기소개 시간이 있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Cosplayer 쵸비라고 합니다. 한일축제 마당에 참가하게 되어 너무 영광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Cosplayer 카라라고 합니다. 벌써 세 번째 이 자리에 서는데요. 이런 뜻깊은, 뜻깊은 자리에 함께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Cosplayer 밤비라고 합니다. 한일 교류 축제에 참가하여 정말 영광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일본 cosplayer인 유토리입니다. 한국을 좋아해서 항일 한마당에 참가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. 앞으로도 공- 한국어를 공부해서 더 잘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こんにちは、日本から来ましたおもてちゃんです。今日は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안녕하세요. 한국에서 왔습니다. 오모테짱입니다. 오늘은 잘 부탁드립니다.
こんにちは、日本から来ましたコスプレイヤーのルチコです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일본에서 온 Cosplayer 루치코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う。はい、それじゃあね、素敵なコスプレイヤーさん。